테슬라 실적 발표가 다가오고 있는데요. 주가는 지난 12개월 동안 무려 100%나 올랐습니다. 웨드부시의 댄 아이브스가 낸 실적 프리뷰도 봤습니다. 그는 말 그대로 테슬라 강사론자 중에 강사론자죠. 그는 혹독한몇 분기를 지나 이제 테슬라의 수요가 안정세로 돌아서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블룸 야후 파이낸스 인터뷰입니다. 전기차 세액공제가 끝난 지금 향후 테슬라 EV 판매 전망은 어떻게 보시나요? 앵커 질문입니다. 아직 안정세라고 보기는 이르다고 생각합니다. 3분기는 매우 놀라운 실적이었습니다. 예상치를 뛰어넘어 약 50만 대를 판매하며 신기록을 세웠죠. 하지만 그중 상당수는 9월 말 세액 공제 종료 전 수요가 당겨진 결과입니다. 예전엔 테슬라를 사면 7,500달러 세액 공제를 받았지만 이제는 없습니다. 그래서 아직 추세가 안정됐다고 말하긴 이릅니다. 최근에는 모델 3와 모델 Y의 스탠마드 버전도 출시됐죠. 머스크는 2분기 실적 발표 때몇 분기 동안은 험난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여전히 어려운 시기를 대비해야 한다고 봅니다. 미국 내 전기차 소요 전망은 그리 밝지 않고 중국의 전기차 판매도 둔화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중국에서 사상 처음으로 전년 대비 판매 감소를 기록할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자동차 부분에서 어 이제는 자동차가 중요한 게아니라 지금은 모든 게 AI입니다. 그럼 그 얘기로 가보죠. 로보 택시 관련 소식은 어떻게 보십니까, 앵커 질문입니다. 이번 분기에서는 오스틴을 포함한 도시 확장이 핵심 포인트가 될 겁니다. 머스크는 올해 말까지 로봇 택시가 미국 인구의 절반을 커버하길 바란다고 했죠. 지금이 10월인데 여전히 오스틴에서만 그것도 안전요원이 탑승한 상태로 운행 중입니다. 나관론자은 낙관 론자들은 오스틴 지역 서비스 범위가 매우 빠르게 확장됐다고 말할 겁니다. 반면 비관 론자들은 잠깐만요 아직 한도시에서만 운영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게 현재의 균형점인데요. 테슬라는 완전자율주행 소프트웨어의 새로운 버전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현재 버전 14까지 나왔으며 단계적으로 배포가 진행 중이죠. 성능이 훨씬 개선되었습니다. 이번 실표 발표에서는 그 이야기가 많이 나올 겁니다. 얼마나 빠르게 확장될 수 있는지 수익 전망은 어떤지 또이 사업이 언제 다정태법은 총리 역량을 영향을 미칠지 영향을미칠이번 로봇 택시 이번실적보택시 관련 을적고려해서 주목해야 할 부분인데요. 로보택이 시장에서 테슬라가 웨이모와을쟁할때 어떤 강점을가고고있다고보십니까 앵커 질문입니다. 몇 가지가 있습니다. 두 회사 모두 AI 컴퓨팅으로 차량을 학습시킨다고 가정해 봅시다. 테슬라는 비결정론적 접근, 외무는 결정론적 접근이라는데, 솔직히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본질적으로는 테슬라가 연간 수백만 대의 차량을 직접 생산할 수 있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또한 저비용 센서 세트를 사용하고, 광학 카메라와 AI 시스템으로 주행을 수행하죠. 자율주행을 수행하죠. 시스템으로 일반화된 자율주행을 구현할 수 있다면 웨이모보다 비용 경쟁력이 생깁니다. 웨이모는 라이다, 레이더, 초음파, 카메라, 그리고 자체 AI를 모두 사용해 차량을 제어합니다. 하지만 웨이모는 차량을 외부에서 사와야 합니다. 따라서 생산 확장 속도와 비용 측면에서 테슬라가 훨씬 큰 유의를 갖게 됩니다. 그게 바로 일론 머스크가 베팅하는 부분이죠. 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3일 경제 독립 t v 입니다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꼭 부탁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자일론머스크가 어, 잠시 시간을 내서 11월 6일 어, 테슬라 주식에 어, 주주 투표 있죠. 지금 진행하고 있는 꼭 투표를 해 달라고 어, 포스팅 글을 올렸는데요. 어, 여러분 꼭 부탁드립니다. 이게 어, 테슬라 주식을 한 주라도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앞으로 어, 10년 안에 30배 성장의 과실을, 어, 우리가, 어, 과실을 얻어서 경제 독립을 이룰 수 있는지에 가장 중요한 투표라고 할수 있는데요. 아직까지 투표를 안 하신 분들은 꼭이 영상을, 어, 테슬라 한 주라도 가지고 계신 분께 공유를 해서, 어, 오늘 중에 꼭 투표를 완료해 주시기 바라고, 투표 방법은, 어, 해당 그증권회사에 전화하셔서 어, 요청하시면, 어, 쉽게 해결이 될 겁니다. 여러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내가 30배 수익을 쟁취하느냐, 어, 폭락을 맞이하느냐, 갈림길에 걸려있는데요. 매우 중요한 선택의 순간입니다. 자, 오늘 관련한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조금 전 그, 이제 22일, 한국 시간으로 23일, 목요일 오전 5시 30분경, 어, 테슬라의 3분기, 어, 실적이 발표가 되는데, 어, 이때 이제 그 프리뷰, 제가 인터뷰, 그, 제 목소리로, 어, 더빙을 해드렸는데, 어, 그냥 잠깐 짚고 넘어가면은, 어, 테슬라의 이제 3분기는 사실 약 50만 대, 어, 정확하게는 49만 어, 99대 많이 팔았죠. 어, 그런데 이제 이게 7,500달러, 어, 세액 공제 부분 때문에 4분기 소요가 앞당겨서 많이 팔렸다. 이런, 전망도 있죠. 어쨌든 중요한 거는 현재로서는 어 자동차 판매 매출에서 나오기 때문에 어 여기에 대해서 이제 어 긍정적이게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런데 또 중요한 거는 어 이제 새 공제 후에 AI 기업으로서의 테슬라의 자율주행과 그 확장성 그리고 이게 이제 수익으로 연결될지 부분이 정말 이제부터 중요한 부분이다. 이렇게 어 애널리스트가 얘기를 하고 있죠. 정확하게 짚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런데, 이것보다더 중요한 게, 실적 발표보다 더 중요한 게, 방금 말씀드린 11월 6일 날, 어, 주주 투표에서 일론 머스크에 대한 1조 달러 보상안이 반드시 통과가 돼야지 일론 머스크가 최소 7.5년, 어, 10년을 테슬라를 정말 그 혼신해서, 어, 최소한 그 30배까지, 어, 성장을 시켜야 되는 거죠. 그래, 그래야지만 1조, 어, 보상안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식을 한 주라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지금이 굉장히 중요한 순간을 맞이하고 있는데요. 자, 이러다 보니까 일론 머스크도 지금, 어, 잠시 시간을 내서, 어, 11월 6일 있을 주주 투표에, 어, 사전에 어, 좀, 참여를 해주시라 부탁을 드리고 있는데, 알렉산드란 메르츠라는 분이 이제 이 할머니 굉장히 유명한 분이죠. 어, 여러 가지로 그 투표하는 방법, 뭐 대리 변호사에게 전화로 연락하십시오. 링크도 달아주고 있는데요. 여러분, 한국에 계신 분들은 꼭중건사에 전화해서, 어, 또는 카톡 문자를 받으신 분들은 거기서 바로 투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스팸으로 분류된 분들은 어못 받으셨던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바로 중권사에 전화해서 투표에 적극 참여해 주시기 바라고 참고로 어 1번부터 5번까지는 찬성, 어 나머지는 이제 반대 어 하시면 되는데 뭐 1번부터 7번까지 찬성 또 나머지는 반대 어 이렇게 해도 큰 지장은 없으니까 그렇게 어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엑스에 올라온 주요 소식을 빠르게 확인해보고 어 테슬라가 지금 선택의 기로에 서 있는데, 과연 30배를 성장하는 게, 어, 쉽, 지는 않은 길이지만, 엔비디아와 비교를 해서, 과연 불가능한지를, 어, 제가, 그리고 왜 1조 달러의 보상안이 반드시 통과해야 되는지를 영상 뒷부분에 자세하게 계산을 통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릴 테니까, 그 부분까지 꼭, 그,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X에 올라온 주요 소식을 빠르게 정리해드리죠. 자, 테슬라 차이나는 오랜만에 기가 상하이에서 외관 영상을 공유했는데, 어이 에피소드 영상, 영상 뒷부분에 이어지는 걸 보시면은, 어이 트레이에 가득 그, 중국의 기가상하이에서 모델 Y와 모델 YL이 캐리어에 장착되는 그런 모습을 빠르게 장착되는 모습 을볼수 있죠. 매출이 그만큼 폭발적으로 올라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지금 그중 미국에서 할로윈 행사 때 테슬라의 그 기가 텍사스에서 옵티머스가 직원에게 이제 그 사탕을 나눠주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는데요. 여기 에피소드 영상 보시면 이제 그요 그요 남자가 어 손을 갖다 여기저기 바꾸면서 옵티머스 장난을 치는 모습을 볼수 있는데 옵티머스의 행동이 되게 재미있습니다. 한번 꼭 확인해 주시고요. 테슬레 옵티머스가 기가상 텍사스에서 할로윈 이벤트에 등장을 했는데 내년에는 더 많은 정말 옵티머스봇을 보게 되겠죠. 앞으로 기대가 됩니다. 자, 아마존에서 물류를 지금 하는 영상인데요. 여기에 이제 그 아마존의 그 로봇, 로봇이 지금 어 굉장히 정확하게 분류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또 바닥에 돌아다니는 어그 로봇, 어그 자율주행 로봇도 바로바로 그 물류를 신속하게 원하는 위치로 배송을 하는 걸볼 수가 있는데요. 자, 놀라운 거는 2033년까지 600개의 미국 일자리를 어 아마존이 로봇으로 대체한다고 합니다. 자, 이게 뭘 의미하냐면, 어, 인간의 노동, 이제 택배, 물류, 이런 것도 시간이 지나면 점점 일자리가 줄어들 수 있다는 충격적인 내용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테슬라의 옵티모스봇이 그만큼 더 약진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거죠. 자, 아마존 이거는 되게 단순한 로봇이지만 테슬라의 옵티모스봇은 간병, 비서, 어, 여러 가지 역할을 할수 있는 다목적 로봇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게임 끝판왕이라는 겁니다. 자 이게 재밌는 사진인데요 조태그 마이어님이 항공 촬영을 통해서 텍사스 기가팩토리의 충돌 테스트 시설에서 무려 일곱 대의 사이버 캡이 다채로운 색상으로 어, 외관을 위장한 채 어, 대기하고 있는 모습이 포착이 됐는데요 자 뭔가 크게 큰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그런 인상을 받습니다 충돌 테스트라는 거는 거의 막바지 어, 에, 테스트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사이버 캡 지금 차두 달이 남지 않았죠. 대량 양산까지 어, 또 페달과 어, 그 사이드 미러 장착해서 이게 이제 그 일단 중공 진공 다리로 어, 저가형 차량으로 나온다는 루머도 있는데 그건 아직 공식 확인된 게 아니기 때문에 어쨌든 어, 두달 안에 모든 일이 결정이 될 겁니다. 자, 일론은 지구상에서 그 누구보다 똑똑하다. 어, 테슬라 투자자분, 어, 이 전설의 돈 프라이라는 님이 일론 머스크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주가가 빠졌을 때 어, 테슬라 주식을 사서 모아야 된다 이런 취지로 얘기를 하고 있죠. 자, 일론 머스크는 AI가 이제 발전하고, 예를 들어서 옵티머시 발전해서 생산성이 비약적으로 증가될 경우에 미래에는 불가피하게 기본소득이, 어, 이제, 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그 생산성 향상이 로봇이나 인공지능 때문에 10배 이상 올라가고, 그러면 사람은 일자리에서 해고도 되고, 잘리니까, 어, 쉽게 말하면 이분들을 계속 케어를 하려면, 이 비약적인 생산 증대에 따른 수익으로, 결국은 미래에는, 어, 많은 분들에게 기본소득을, 어, 줄수 있는. 그래서 이 일자리는, 어, 이제는, 내가 얻고 싶어도 선택을 해야 되는 그런 세상이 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굉장히 무서운 얘기죠. 자, 테슬라 모델 Y가 기가텍사스에서 자율적으로 생산 라인에서 나오는 게 포착이 됐는데 어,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도 자율주행으로. 자, 그러니까 매출도 업그레이드가 펌핑이 되고 있다는 거고, 어, 이 자율주행. 스스로 이제 차가 움직여서 나오고 있습니다. 고객 집까지 이제 배달이 될수 있는 거죠. 대단한 세상이죠. 자, 이게 이제 FSD 어, V13 버전도 대단한 버전이라고 그랬는데, V14 버전과 비교를 해보니까, 자, 왼쪽이 V13 버전, 오른쪽이 V14 버전인데, V14, 어, 최근 버전이 훨씬 더 과감하게, 안전하고, 정확하게, 어, 후진, 어, 주차, 꺼리낌 없이 하는 게 비교가 되고, 속도도 어, V14가 훨씬 빠르다는 거죠. 어, 점점 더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습니다. 인간보다 더 주차도 잘하고 운전도 잘하는 세상이 지금 빠르게 오고 있죠. 자, 캐시우드가 이 부분이 중요한데요. 어, 예비 연구에 따르면은 역사상 10년 동안 어, 연간 앱이 따가 41% 또는 30배 성장한 회사는 없다고 얘기하고 있는데 일론과 어, 일론의 그 테슬라 팀 어~ 관련 기업들의 팀이 이러한 목표를 달성한다면 테슬라에만 영, 그 미치는 영향보다 훨씬 더클 것이다 어~ 이런 선례를 남김으로써 테슬라 같은 위대한 기업이 나오고 어~ 그건 인류의 기업 발전에 이바지를 하겠죠 그렇게 되면 당연히 인류에도 도움이 되는 거고요 그러나 일론 머스크의 1조 보상안이 얼마나 어려운지 제가 잠시 뒤에 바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테슬라의 모델 Y 표준 배송이 미국에서 시작되었다는 거죠. 이제 스탠다드 모델 어 저가형이죠. 자, 칼시 칼씨, 예측업시 칼시는 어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의 어 좋은 딜 무역 협상이 어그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어 물론 유동적이긴 한데 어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지금 삽화 싸움을 굉장히 어, 물밑에서 심하게 진행하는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소일메리트가 이제 보스턴과 그 주변을 3시간 넘게 FAT14 버전으로 어, 한번도 개입이 없이 어, 돌아다녔는데 정말 좋았다 어, 본인 생각에는 V14가 널리 출시될 준비가 어, 된것 같다 이렇게 어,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정말 대단하죠 이렇게 되면은 이제 운전석에서 보조 운전석에서 테슬라의 자율주행 안전 요원이 완전히 제거가 되는 거고 어 기존 그 차주들 테슬라 차주들에게도 소프트웨어 한번 업데이트로 어 어떤 그 좋은 이제 그 기술 향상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V14 결국은 이제 이 V14.13까지 나왔는데 이 뒤에 숫자가 떨어져 나가고 어 완벽한 FSD V14가 나온다면은 이거는 이제 게임 체인저가 된다는 거죠. 자, 여러분, 5년 전에 FSD 테슬라가 처음 나왔을 때, 어, 이 영상인데요. 이거 한번 보세요, 여러분. 이게 5년 전에 나왔을 때 이렇게 어설프고, 어, 시작은 미미했지만, 지금 5년이 지난 다음에는 FSD 14 버전까지 나오면서, 어, 많은 체험 후기들이, 어, 정말 수없는 체험 후기들이, 어, 테슬라 FSD 14, 어, 자율주행에 대해서 극찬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입소문이라는 게 그냥 나는 게 아니거든요. 실제로 좋기 때문에 나는 겁니다. 그래서, 어, 5년 전을 되돌아보면, 와, 내가 그때 5년 전에 테슬라 주식을 좀 저가에 많이 사놨으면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앞으로 5년을, 어, 대비하지 않으면 과거의 5년 후회가, 어, 그대로 앞으로 5년 뒤에도, 어, 되풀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자, 기아, 기아와 테슬라. 모처럼 기아가 반가운 소식인데, 어, EV 배터리에 대해서 스웨덴 연구에서 기아와 테슬라가 어, 상위 목록에 올랐다는 어, 소식입니다. 자, 정말 그 아주 대박 소식인 거죠. 자, 그래서 어이 강력한 EV 배터리는 앞으로 기술이 발전할수록 더 어, 배터리 성능은 올라가고 주행거리는 늘어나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더큰 경쟁력을 가지게 될 겁니다. 자, 투자자들에 대한 질문 어 7개가 또 업데이트가 됐는데 첫 번째 질문은 최신 로보택시 차량 구매, 누적말 완료된 탑승 횟수, 그리고 개입률 앞으로 어디까지 확대될지 이런 질문이 나올 거고 7번에 보시면 어 삼성 칩 거래에서 어 과연 어삼그이 삼성 그칩 거래에 대해서 어 업데이트를 좀 받고 싶다. 어디까지 진행이 되는지 어, 그런 질문도 지금 목록에 어, 올라져 있습니다. 그리고 신차 모델 출시 계획, 어, 메가팩 파워의 실적, 어, 그리고 어, 이 다양한 확장된 휠베이스 이런 어, 거 꼼꼼하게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테슬라의 전체 소유자 차량에서 FSD를 타고 하루 평균 주행 거리가 어, 4분기에 사상 최고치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이 됐는데, 어, 테슬라 소유자는 2025년 2분기에 FSD에, 어, 그 누적 10억 마일 이상을 주행을 했습니다. 어, 하루 평균 1100만 마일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한 셈인데요. 자, 이제 그, 이런 이제 기록 경신. FSD 조행 거리는 가수로 늘어나게 되는 거죠. 어, 그리고 이걸 바탕으로 자율주행 완성도는 더 높아지는 거고요. 선순환이 쌓이고 있습니다. 자, 테슬라의 11월 1일 미국에서 모델 3, 모델 Y, 사이버 트럭의 리스 가격이 올라왔는데 현재는 모델 3 Y 사이버 트럭이 329달러, 어, 699달러인데 이게 어, 3월 1일부터는 어, 2천 그 이게 리스 가격이 어, 테슬라 11월 1일부터 그러니까 며칠 남지 않았죠. 11월 1일부터 어, 임대 가격이 대폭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자요렇게 하면서 임대 수요도 어, 빠르게 밀어낼 수가 있겠죠. 긍정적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이거 어, 최초로 공개되는 건데 테슬라 FSD 14 앞유리와 와이퍼 전면 카메라가 자동 청소되는 기능이 나왔습니다. 자 테슬라의 그 정말 그 전기차는 한마디로 어, 살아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전기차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중요한데요. 그, 에릭 배천스가 이제 그, 이런 캐시우드에 대해서 이런 이제 글을 달았는데, 어, 인덱스 펀드가 투표권을 박탈당하는 것에 찬성, 어, 비용과 골칫거리를 줄일 수 있고 대부분에게 윈윈이라고 어, 주장을 하는데, 어그 결국은 이제 이 적극적으로 테슬라 같은 혁신 기업에는 결국은 어, CEO에게 권한을 부여하고 그 해당 기간이나 조건에 따라서 어그 보상을 주는 게 가장 구성원한테도 도움이 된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자 그런 의미에서 1번과 2번, 3번을 보시면 어 에릭의 관점에는 감사하지만 어 글래스 루이스와 ISS 어, 로봇 택시, 휴머노이드 로봇의 기술 융합을 어~ 모른다고 어 비판을 했죠. 그래서 아크 인베스트는 테슬라가 초지수적 성장이 가능하다고 어 믿는데 자, 여기서 두 번째 캐시우드의댓글을 보면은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를 어 연평균 41% 에비타 성장으로 이끌 확률 어 이게 돼야지 결국은 일론 머스크가 1조 달러 보상을 받게 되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 목표가 얼마나 어렵고 어, 달성하기 어려운지도 모르면서 글래스 루이스와 ISS가 이 테슬라에 대해서 어, 평가를 제대로 못했다는 거죠. 이번에 어, 11월 6일 주주투표에 반대를 행사해라 이렇게 현실과 동떨어진 어, 결론을 내리고 있으니까 이걸 가만두고 볼 수는 없는 일이었죠. 그래서 캐시우드의 세 번째 낙글을 보면 어 역사상 테슬라같이 어떤 기업도 10년간 41% 에비타 성장 어, 에비다 성장은 30배입니다. 자, 이거를, 어, 달성하지, 어, 그, 못했죠. 그만큼 이게 어렵다는 겁니다. 그 일러 머스크 1조 보상하니 그래서, 어, 이번에, 그, 11월 6일 반드시 보상안이 통과돼야 기존에, 어, 테슬라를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이나 지금 단기로 들어오신 분들 모두, 어, 그, 윈인하는, 어 그런 상황이 됩니다. 여러분, 이건 매우 중요합니다. 꼭 주변에 투표를 꼭 독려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그래서 이게 제일 중요한데, 요, 좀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엔비디아의 실제 사례를 보면 엔비디아가, 어, 에비타 시장년도, 그러니까, 어, 2014년에 0.74 어, 빌리언이었는데, 이게, 어, 결국은 AI 칩수요와 맞물려서, 결과적으로 3번을 보시면, 어, 무려 46배, 어, 성공을 했죠. 그래서 우측에 보시면, 테슬라는, 어, 앞으로, 어, 2 0 2 4년부터 2034년까지, 어, 역시 10배 이상 성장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일론 머스크가 보상을 받기 위해서는, 어, 이렇게, 어, 연평균 41%의 그, 수익률과 어 이게 이제 쌓여서 결국은 3 0배 어 성장이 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여기 테슬라를 투자하시는 모든 분들 스스로 경제 독립 행복한 부자가 바로 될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나 여러분이 투표 권리를 행사해야지 이게 통과되는 거지 그냥 내가 입만 벌리고 있다고 해서 강남의 감나무에서 감이 저절로 떨어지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필요한 역사나 어, 필요한 그 경제적인 어, 부분들은 정말 그 우리가 그 대가를 받기 위해서는 그만큼 우리가 주주 투표도 하고 나름 노력을 해야 일론 머스크도 힘을 받아서 앞으로 10년간 혼신의 힘을 다할 텐데 만에 하나라도 11월 6일에서 그 부결이 된다면은 어, 정말. 어, 지켜봐야 되겠지만 굉장히 어, 어려워질 수도 있다 이렇게 어, 조심스럽게 전망을 해 봅니다 자 그래서 이 캐시우드 결국은 에비타를 가지고 어, 이제 평가를 한 건데 에비타가 테슬라 같은 경우는 2024년에 166억 달러였는데요 어, 목표 어, 에비타는 어, 무려 어, 4천억 달러입니다 자 이렇게 되려면은 166억에서 대충 계산해도 어, 한, 뭐, 24배 정도를, 어, 성장을 해야 이걸 달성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러, 이런저런, 이제, 주가 효과가 반영하면은 30배까지, 어, 늘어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산이. 자, 정말 그런 순간이 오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금 테슬라, 뭐, 단한 주라도 가지고 있, 으면은 일단은 중건사에 전화해서 반드시, 어, 이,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 주셔야, 어, 시, 그 일론 머스크가 앞으로 10년간 테슬라에 올인할 수 있고, 어 지금 여기 어 에비타 어이 연평균 어41% 달성하는 것은 매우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꼭좀 실행을 해주시길 바라고요 자, 신문도 보면은 지금 머스크 1조 달러 보수 안에, 보상 안에 대해서, 어, 반대표 압박을 하고 있죠. 어, 여러 기관에서 지금 그런데, 어, 정말 그, 델라웨어 지금 대법원, 어, 판결이 진행 중이죠. 어, 여기서 지금 1심, 메코미 판세 판결이, 어, 최종적으로 뒤집어지면 제일 좋은데, 어, 정말 그 반대의 경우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어잘어 지금이 매우 중요한 순간으로 우리가 잘 지켜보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 어 정리를 해 보면은요. 지금 시, 10월 22일 실적 발표가 중요하고 그보다 더 중요한 게어 11월 6일 어 일론 머스크의 1조 달러 보상안에 대한 어그 주주 투표가 있는데 한국에 계신 분들은 사전 투표를 통해서 여러분의 소중한 권리를 행사하시면서 여러분 스스로가 테슬라의 30배 어, 장기투자의 과실을 보기 위해서는 반드시 어, 늦지 않게 투표를 해야 된다. 어, 내, 나는 뭐안 해도 될까 이렇게 생각을 버리시고 일론 머스크에 큰 힘을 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